예, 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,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그리고 네이버 티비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이십오 년도 오월 사일입니다. 해가 뜬 지는 뭐 한 십오 분 정도 됐고요. 해가 몇 시에 떴냐면요, 다섯 시 사십, 사십 분에 떴어요. 예. 요즘은 뭐 다섯 시 반만 돼도 막 이렇게 바깥이 너무 밝아가지고, 예, 일찍 잠에서 깨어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나가면 또 아침 해가 이렇게 지금 막 떠 있고 그러니까, 예, 좋습니다. 예, 해가 뜬 지는 이제 뭐 한 십오 분 정도 지난 상황에서 이렇게 지금 구름이 잔뜩 안개 구름이 이렇게 지금 걸려 있네요. 아, 음, 안개가 많이 걸려 있죠 지금. 아, 기가 막히다. 이십오 년도 오월 사일 백이십사 일째 되는 날 아침 일출 장면. 일출은 다섯 시 사십 분에 일-, 일어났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여기 역광이라 막 날아갔는데 마을까지 좀 이렇게 보이면은 이제 이런 모습이, 예, 마을까지 보이면 이제 이런 모습. 조금 더 밝게, 마을을 좀 더 밝게 하면, 예, 요, 요런 모습. 해도 지금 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어두운 햇, 예, 어두운, 네, 나무 그늘 뒤쪽으로 이렇게 지금 연산온 철쭉류들이 마지막 끝물 지금 붉게 빛나고 있는 상황. 아, 지금 시각 여섯 시 십 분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따. 아침 햇살 너무 예쁘죠? 감사합니다. 아, 풍경이 아주 예술이지. 네, 시골, 시골 도시 충남 서산, 해 뜨는 서산, 해 지는 서산에 백이십사 일째 되는 날, 이십오 년도 오월 백이십사 일째 되는 날의 풍경. 아, 마을이 아주 정-, 정겹죠. 현장의 모습은 딱 요게 딱입니다. 요, 요쪽으로 갈수록 역광이니까 이제 해가 너무 강해서, 예, 해는 날아가기 때문에 분위기는 이제 이렇고 분위기는 똑같습니다 지금. 근데 이제 이렇게 해를 좀 강하게 보려면 이렇게. 감사합니다. 예, 해를 완전히 이렇게 해만 딱 본다고 하면 이제 이런, 이런 상황.